안녕하세요. 로로아 채널의 로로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카드 아카데미 입문과정을 준비해봤고요. 첫 번째 시간으로 용어 정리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무래도 용어를 알아야 앞으로 강의들 늘 들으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용어 정리를 먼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용어들은 배틀에 사용되는 용어 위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플레이 매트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덱, 덱인데요. 덱은 어, 아직 사용하지 않는 카드 뭉치를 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 사용하지 않은 카드들을 덱 위치, 덱 존에다가 놓으신 후에 뭐 한 턴에 한 번씩 아니면 뭐 아이템으로 여러 장씩 이제 가지고 오실 수 있는데, 어쨌든 사용하기 전에 카드들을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틀필드인데요. 배틀필드, 이렇게 상대 배틀필드, 제 배틀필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포켓몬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배틀필드에 기본적으로 배틀필드에 포켓몬이 놓여져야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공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물론 뭐 기술에 따라서, 특성에 따라서 벤치에 있어도 공격을 받거나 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배틀필드에 있어야 공격을 하거나 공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배틀필드에 있는 포켓몬을 배틀 포켓몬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벤치는 공, 배틀필드에 가기 전에 이제 대기 또는 뭐 성장을 위해서 있는 곳을 벤치라고 합니다. 벤치에 있는 포켓몬을 벤치 포켓몬이라고 부르고요. 최대 다섯 마리까지 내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무한다이노 같은 무한다이노 브이맥스와 같은 카드 특성으로 좀 더 많아질 수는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섯 마리까지 내보낼 수 있다. 그리고 싸우기 전에, 배틀필드에 가기 전에 이제 내보내는 곳이 벤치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페-, 포켓몬이 벤치 포켓몬이다 라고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프라이즈 존입니다. 프라이즈 존은 게임을 시작하고 패를 섞은 다음에 어, 랜덤 카드로 여섯 장을 이제 prize zone에 두는데요. 그 상대 포켓몬을 기절을 시킬 때마다 한 장씩 또는 뭐 두 장, 세 장씩 내 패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카드가 prize로 가 있느냐에 따라서 게임 승패가 막 좌우되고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포켓몬 카드 게임의 어떤 핵심적인 요소다. 그러니까 게임을 시작할 때 prize에 내 덱에서 여섯 장을 놓는다. 그리고 공격을 해서 상대 포켓몬을 기절을 시키면 상대 포켓몬에 따라서 뭐 한 장 또는 두 장씩을 가져올 수 있다. 그런 곳이 prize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trash입니다. 필드를 보시면 trash zone이 있는데요. Trash zone은 상대 공격을 받아서 기절을 한 포켓몬이 이제 trash zone으로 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한 아이템 역시 trash zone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설명드린 것 같이 어떤 기절을 받거나 공격을 받거나 또는 아, 기절을 하거나 또는 사용한 아이템들이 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 카드는 이제 버려진 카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trash에 있는 것 중에서도 가지고 올 수 있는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버려진 곳이다. 사용할 수 없는 카드들을 놓은 곳이다. 그래서 덱은 사용하기 전, trash는 사용한 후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패, 손패라고도 하는데요. 내 손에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얘기합니다. 이거를 패 또는 손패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상대방한테는 보여지지 않는 영역이죠. 그 다음에 이제 스타디움 존인데요. 스타디움, 스타디움 존 여기 있죠. 스타디움 존은 어, 어, 자신뿐만 아니고 상대에도 영향을 받는 카드들을 이제 스타디움 카드이거든요. 스타디움 카드들은 나뿐만 아니고 상대에게도 영향을 받-, 주는 카드인데 그 카드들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 스타디움 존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스타디움 카드들을 놓을 수 있는 존, 공간은 스타디움 존, 그리고 그런 카드들을 스타디움 카드라고 부릅니다. 보통 이제 스타디움이라고 통칭해서 부르고요. 그런데 이 카드들이 저한테 불리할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제가 가지고 있는 스타디움 카드를 이렇게 넣으면 어, 그 전에 놓아져 있던 스타디움 카드는 이렇게 trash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 플레이어, 그 다음에 자신의 통틀어서 한 장만 놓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커, 동전 이런 게 있는데요. 마커는 이제 뭐 지엑스 마커, 화상 마커, 독 마커 이런 것들, 그러니까 배틀 상태를 표기해 두는 것들을 마커라고 보통 칭을 하는데요. 이렇게 만약에 제 포켓몬이 상대방 포켓몬의 데미지를 받았다 라고 하면 그 데미지를 받은 숫자만큼 이런 식으로 카드 위에 올려서 마킹을 해두게 됩니다. 그리고 뭐 화상 상태다 라고 하면 이렇게 화상 마커를 올려서 그 카드의 상태, 내 포켓몬의 상태를 표시를 하는 걸 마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드로우라고 하는 건요, 내가 아직 사용하지 않은 덱에서 내 턴에 한 번씩 이렇게 패로 가져오는 것을 드로우라고 합니다. 또는 뭐 서포트 카드나 기타 카드들로 인해서 추가적으로도 이제 드로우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아직 사용하지 않는 덱에서 내 손패로 가져오는 행위를 드로우라고 표시를 합니다. 뭐 throw, draw 뭐 이렇게 <laughs> 표시, 표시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 다음, 그 다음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 데미지 카운터. 아까 뭐 마커로 이렇게 데미지를 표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 데미지를 표시할 수 있는 마커, 이 뭐 동전이라 뭐 이걸 뭐라 그러죠? 이런 아이템을 데미지 카운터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뭐 데미지 카운터 한 개는 보통 십을 얘기를 하고요. 이렇게 편의를 위해서 백오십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도 있는데, 보통 한 개는 십짜리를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동전은 보통 이제 이렇게 생긴 것들을 동전이라고 하는데요. 모양은 좀 다를 수 있어. 디자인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동전을 뭔가 튕겨서 돌려서 던져서 게임의 어떤 여-, 요소들을 해결을 하는 건데요. 어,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게임 초반에 이 동전을 던져서 성공이냐 후공이냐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잠듦, 화상, 독과 같은 특수 상태를 해제하는 용으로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으그즈 브이맥스 같이 뭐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온 수만큼 뭐 데미지를 준다, 이런 것처럼 데미지 공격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본 포켓몬, 기본 포켓몬, 일 진화 포켓몬, 이 진화 포켓몬인데요. 기본적으로 포켓몬은 기본 포켓몬이 그러니까 이제 가장 기본이겠죠. 그 기본 포켓몬을 좀 더 강력하게 진화시킬 수 있는 것들을 진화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앞에 일, 이 숫자는 진화의 순서를 나타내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 진화 포켓몬이나 일 진화 포켓몬은 이 자체로는 배틀필드나 벤치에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본 포켓몬이 벤치에 나와 있다면 일 진화 포켓몬, 이 진화 포켓몬 이런 순서로 진화를 겹쳐서 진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진화에 관련된 내용은 어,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기본 포켓몬 했으니까 지엑스, V, 뭐 지엑스 태그팀 뭐 이런 카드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어, 기본 포켓몬보다 조금 더 강력한 포켓몬들을 이제 특별한 포켓몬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들을 게임의 버전에 따라서 부르는 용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신 버전인 소드실드, 지금 그러니까 최신 버전 게임에서는 이제 고레어 포켓몬들, 특별한 포켓몬들을 V, 브이맥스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 전 버전인 어, 썬문에서는 지엑스, 지엑스팀, 태그 이런 식, 태그팀 이런 식으로 부르게 됩니다. 한 가지 뭐 다른 점은 어, V 포켓몬은 브이맥스로 이렇게 진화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지엑스 태그팀 같은 경우는 지엑스 카드보다 세긴 하지만 진화 관계는 아닙니다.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어, 다음에 이제 기절인데요. 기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미지를 받아서 어, 이제 쓰러진, 자기 체력보다 데미지를 많이 받은 포켓몬들을 이제 기절을 하게 되는데, 그 기절을 하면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죽는 거죠. 게임에서 사용 못하도록 이제 기절이 돼서 trash zone으로 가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기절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발비, 코스트라는 게 있는데요. 코스트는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에너지 숫자를 코스트 또는 발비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 이 기술은 어, 이 기술은 이 코스트짜리 기술이다. 이 고, 이 기술은 어, 삼 코스트짜리 기술이다. 또는 삼 발비 기술이다. 이 발비 기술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성이 있는데요. 여기 V 포켓몬에 주로 있는, V 포켓몬에 이제 주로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기술은 어떤 발비가 들어가는 것들이고 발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기술을 특성이라고 부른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성이 없는 포켓몬들도 있습니다. 근데 특성의 종류에는 이런 식으로 한 턴에 한 번만 사용하는 것들이 대부분이고요. 또는 사용하면 차례가 끝나는, 턴이 끝나는 특성들도 있고요. 아니면 자신의 턴과 상관없이 그냥 이 포켓몬의 특성, 그냥 가지고 있는, 언제나 적용받는 특성인 형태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후퇴, 약점, 저항, 속성 이런 건데요. 속성은 이 포켓몬 오른쪽 위에 있는 이 포켓몬의 어떤 타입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강철 타입이냐, 불 타입이냐, 물 타입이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속성이고요. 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한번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약점, 저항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 자시안 브이 같은 포켓몬은 불 약점 곱하기 이라고 써있죠. 그러면 자시안 같은 경우는 불 포켓몬이 공격을 했을 때 그 공격 기술의 데미지에 곱하기 이를 받게 되는 거죠. 뭐 백짜리를 받았다. 아까 뭐 리자몽, 리자몽 있었죠. 발톱 베어 가르기 팔십짜리 데미지를 썼다 라고 하면은 다른 포켓몬은 팔십을 받지만 자시안은 백육십의 데미지를 받는 거죠. 반대로 저항력, 저항력은 그, 그 해당 타입의 데미지 기술에서 마이너스 숫자만큼 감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시안 브이 같은 경우는 풀 타입 포켓몬한테 공격을 받으면 그 공격 기술에 마이너스 삼십이 최종적으로 데미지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후퇴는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 개수를 얘기를 하는데요. 뭐 이발비 후퇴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설명드린 뭐 후퇴, 약점, 저항력, 속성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깊이 다뤄야 되는 부분이니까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드릴 내용이 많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 천천히 돌려보시면서 제가 책갈피를 해둘 테니까 천천히 돌려보시면서 어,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